번 기역 보면은 엔피엔은 n개 중에 n개를 모두 나열하는 방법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 해서 일까지, 즉 n 팩토리. 그치? 엔씨엔은 어떻게 돼? n개 중에 n개를 다 뽑는 방법이니까 한 가지밖에 없지? 다를 수밖에 없죠. 니은. 자, n 플러스 일에다가 엔피알은 n팩 나누기 n 마이너스 r팩. 그치? 오른쪽에 n은 n 플러스 일 팩 나누기 n 마이너스 r팩이 되는 거지. 그럼 얘네들이 완전 같지. 자, 디귿. 엔피알은 n개 중에 r개를 뽑아서 r개 그 나열해야 되지. r 팩토리입니다. 쟤는 n 플러스 일 씨 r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 씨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r 플러스 일이니까 n 플러스 일 씨 n 마이너스 r이라서 맞습니다. 미음. n개 중에 한 개도 안 나열한 거 한 가지, n개 중에 하나도 안 뽑는 거 한 가지, 영 팩토리도 일. 비읍. n 플러스 일 씨 r은 요것보다 하나 작은 거에서 r 마이너스 한 개 또는 하나 작은 거에서 r개 뽑는 거 맞죠? 이거 엔씨알은 n 마이너스 일 씨 r 마이너스 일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씨 r 인 거랑 똑같은 거지? 네. 그래서 네 개. 오백오십사 번 증명은 전부 다 이걸로 하는 거지. 할게요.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 나누기 알 마이너스 일 팩에 엔 마이너스 알 팩. 그치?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팩 나누기 R, R팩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팩이 되겠지? 그럼 얘네 통분하려면은 얘 한 왼쪽 애한테는 R팩 해줘야 되니까 R, R 곱해줘야 되고 오른쪽 애한테는 엔 마이너스 R, 엔 마이너스 R을 곱해줘야겠지. 그러면 분모가 R팩에 엔 마이너스 R팩이 됩니다. 요것보다 하나 큰 거 곱해준 거야. 그러면 분자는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로 묶여내지고 R 더하기 엔 마이너스 R인 거지. 그러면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팩 나누기 R팩 엔 마이너스 R팩이니까 n팩 나누기 R팩에 엔 마이너스 R팩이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엔씨알이 나오게 됩니다. 오백오십오 번 했고 오백오십육 번 에프엔은 엔씨 더하기 엔씨 삼일의 삼 이상의 자연수 n이고요. 에프엔이 백육십오가 된대. 엔씨 이 더하기 엔씨 삼이 백육십오가 되려면 n, 엔 마이너스 일, 이, 일 이거지? n 세 개 뽑아서 나열한 거 나누기 삼 팩. 이게 백육십오니까 양쪽 변에 뭐 곱해줘야 돼? 육 곱해줘야 되네요. 육. 맞니? 그러면은 삼 엔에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얘는 얘고 백육십오 곱하기 육입니다. 얘는 공통인수 묶어내면 그러면은 삼 더하기 n 마이너스 이니까 n 플러스 일이 되겠네. 맞지? 이게 백육십오 곱하기 육이 됩니다. 그럼 백육십오라는 n은 삼십삼. 그럼 오에 삼에 십일에 육인 거지? 그러면은 순서대로 따지자면 엔 마이너스 일과 n과 n 플러스 일이 일 차이 나는 세 개가 곱해진 거네, 맞지? 그러면은 어, 이 상태로는 안 되니까 얘도 좀 쪼개볼게. 그러면은 구, 십, 십일 이렇게 되겠네, 그치? 그럼 n은 십입니다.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에 대하여 삼 차 방정식의 근을 두 개를 알려준 거야. 그러면은 이 근이 하나가 더 k라는 게 한 개가 더 필요합니다. 그치? 그러면 세 근 더하면 마이너스 a분의 b. 그치? 둘씩 곱하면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마이너스 사는 a분의 씨엑스의 계수 마이너스 이 엔피알. 다 곱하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k 하게 되면은 또 마이너스 십이분의 백사십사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 삼 번식에서 k가 뭔지 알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사 케이는 플러스 플러스 바꾸고 이게 십이니까 k는 삼이 됩니다. 그치? K가 삼이야. 그럼 여기는 뭐야? 삼은 십이분의 구 엔씨알이 되는 거고 얘는 그치? 마이너스 사는 십이분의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엔피알이 되는 거지. 뿔뿔 바꾸고 이거 육 나누면 엔피알은 이십사야. 그치? 그러면 얘를 좀 바꿀 수 있지? 자, 삼, 삼, 구, 삼, 사, 십이 하면은 요게 삼분의 사가 곱해지면 엔씨알은 사인 거죠. 근데 이 엔씨알은 엔피알 나누기 알팩을 한 거지. 그러면은 이십사 나누기 알팩 요게 사인 거고 그럼 알팩은 육이 되겠네. 그럼 R은 삼이 되지. 그치? 그럼 R이 삼이 됐으면 엔피 삼이 이십사지. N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를 곱했는 게 이십사가 되니까 이십사는 삼, 팔이니까 이게 사, 이, 팔이지? 그치? 그럼 이, 삼, 사, 이 순서대로네. N은 제일 큰 애니까 사가 되겠네요. 그럼 N은 사가 됩니다. 둘이 더하면 칠.
자, 오백오십팔 번. 이삼일공을 일보다 큰 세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의 수를 A래. 합성수만의 곱으로 나타내는 건 B라고 하네. 그럼 이삼일공 일단 좀 쪼개보자. 이백삼십일이지. 각 자릿수 더하면 육이니까 삼의 배수가 되겠네. 삼, 칠에 이십일, 삼, 칠에 이십일, 칠, 십일이네. 그치? 그러면 이삼일공이라는 수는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일이 되겠지? 얘를 세 자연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이에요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도 좀 소인수분해 할게. 이, 삼, 오, 칠, 십일 얘네들의 조합이 세 개의 자연수여야 하는 거지. 그럼 얘네를 세 개의 자연수로 분할하면은 그거 세 개 곱해가지고 이천삼백십이 되겠지? 그러면 요 다섯 개의 숫자를 세 개로 나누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면은 한 개, 한 개, 세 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지. 그치? 혹은 한 개, 두 개, 두 개 이렇게 나눌 수 있겠다. 그치? 그럼 요렇게 나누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? 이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고 나머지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남은 애들인데 인원수 같게 분할하는 경우니까 이백분의 일. 얘는 오 씨 일, 사 씨 이 남은 애들인데 또 인원수 같은 애들이 있으니까 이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얘네들 더하면 됩니다. 그럼 첫 번째는 오, 사, 이분의 일이니까 십. 두 번째는 오, 육, 이분의 일이니까 십오. 그치? 그럼 둘이 더하면 이십오가 A의 방법입니다. 그럼 A는 이십오 적어놓고 밑에는 좀 지울게. 합성수만의 곱으로 나타내야 된다고 했어. 그럼 합성수만의 곱, 합성수 특징이 뭐야? 두 개 이상의 소수가 곱해져 있어야지 합성수지, 그치? 그러면은 적어도 두 개 이상 소수로 이루어진 덩어리들을 이렇게 곱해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얘가 지금 소수가 다섯 개 있으니까 얘네를 두 개 이상으로 쪼개려면 두 개, 세 개 쪼개는 방법밖에 없죠. 그러면은 오 씨 이 곱하기 삼 씨 삼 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 씨 이에 이, 삼이 들어왔다면 육 곱하기 이 나머지 하면은 칠, 오, 삼십오, 삼십오 하면 삼백팔십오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거지. 그럼 이천삼백십이 되죠. 그래. 그러면 얘는 십 곱하기 일이니까 열 개입니다. B는 십입니다. 둘이 다 하면 삼십오.
오백오십구, 구 이하의 네 자연수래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가 될 수 있네. A, B, C, D는. 이게 지금 그러면은 네 자리 자연수지? 얘가 천의 자리수, 백의 자리수, 십의 자리수, 일의 자리수. 하나, 둘, 셋, 넷. 얘네가 A, B, C, D. 이 중에서 A보다 B가 크고 C보다 D가 크네. 얘를 작은 수부터 차례로 나열해달래. 해보자. A가 일일 때 B는 더 커야 되니까 이, C는 더 커야 되니까 삼. 그치? 이게 제일 작은 수고 D는 사도 되고 누구드니? 오도 되고 육도 되고. 그래서 몇 가지야? 일, 이, 삼 빼고 아홉 개 중에서 세 개 뺐으니까 여섯 개 가능하지? 그치? 요거 여섯 개. 맞니? 그럼 조금 더 크게 생각해보자. 앞에가 일로 시작해. 그럼 여기 뒤에 세 개는 서로 서로 크기가 정해진 애니까 일 빼고 나머지 몇 개 중에서 여덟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면 무조건 B, C, D 나열하는 방법이 정해지지. 예를 들어 삼, 오, 칠을 선택했다면 B가 삼이고 C가 오고 칠이 D인 거지. 이렇게 세 개를 모두 선택하는 방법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팔, 칠, 육 나누기 삼 팩 육 하면은 오십육이지. 이로 시작하는 경우는 어떻게 돼? 얘가 더 커야 되니까 이 못 쓰고 남은 몇 개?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칠, 육, 오 나누기 육 하면 서른다섯 개. 아직 멀었네. 삼으로 시작하면 어떻게 돼? 이제는 삼도 안 되고 삼보다 큰 여섯 개 숫자 중에서 세 개 선택해야 되지. 육, 오, 사 나누기 육이니까 이십. 중간 점검 한번 할게요. 팔십에 구십일 더하기 이십이니까 백십일이지. 이제 네 번 더 가면 되겠네, 그치? 네 번 이후 숫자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사로 시작했으면 제일 작은 게 오, 육, 칠. 맞니? 사, 오, 육, 팔. 사, 오, 육, 구. 그 다음 어떻게 되니? 사, 오, 칠. 그 다음 어떻게 돼? 얘보다 커야 되니까 팔 이렇게 되는 거지. 얘가 네 번째 숫자네. 다음 오백육십 번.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에 대하여 엔에이가 오보다 작대. A교 집합 B는 여섯 개래. 육이래. 육은 무조건 여기 들어왔네, 그치? A가 A 개수가 오보다 작으려면 A 개수가 네 개 있을 수 있고 세 개 있을 수 있고 두 개 있을 수 있고 한 개 있을 수 있고 영 개는 안 되지. 왜냐면 육이 무조건 포함되니까. A의 총 개수가 네 개이려면 여기 한 개 있으니까 나머지에 세 개 있으면 되지. 여기 세 개.
맞니? 그럼 여기 세 개 있으려면 육 빼고 나머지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해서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지? 예를 들어 일, 이, 삼 이렇게 선택했다 칠게. 그럼 남은 사, 오는 어디가 갈 수 있냐면 얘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남은 사가 갈 수 있는 건 여기 또 여기 교집합 안 되겠군. 교집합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남은 사, 오가 갈 수 있는 거는 두 가지, 두 가지. 왜 어떻게? 기역, 니은 자리에 사가 기역 아니면 니은일 수 있고 오도 기역 아니면 니은일 수 있지? 맞니? 그러면은 요는 몇 가지냐면은 십 곱하기 사에서 사십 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? 엔에이가 세 개려면 여긴 두 개만 있으면 되겠지? 오, 씨, 이. 그러면은 육은 됐고 두 개의 행방이 정해졌으니까 나머지 세 개의 행방을 기역, 니은 중에 정해주면 되지? 이의 세제곱. 맞니? 엔에이가 두 개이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? 여기 한 개만 들어오면 되지? 육 빼고 다섯 개 중에서 한 개가 들어오게 되면은 나머지 네 개의 행방이 정해져야 되니까 오 곱하기 십육. 맞니? 이게 한 개래. 그럼 남은 이 전부 다 어디 있어야 돼? 기역 아니면 니은에 있어야 되니까 이의 오 제곱 하면 삼십이 이렇게 생긴 거지? 네? 그럼 팔, 이, 십육, 백육십에서 이백에다가 삼십이까지 더해주면 이백삼십이.